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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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흐흐흐흐흐.
아, 나 너무 잘 잡는 것 같아.
아씨, 이거 뭐 이렇게 끊었나, 내가.
오, 얘도 씨알 좋다. 나와. 오. 아, 또 얘도 삼켰네. 아, 진짜 먹성이 좋은가 보다.
목숨 살아서 그래, 요즘에.
바로바로 후킹해서 삼키네.
음.
내가 후킹이 늦은 게 아닌데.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카운트하고 액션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야, 야, 야. 아, 우리만 잡는 것 같아, 형님.
응?
우리만 잡는 것 같아.
어. 다른 분들은 조황이 그런 것 같아?
아니, 지금 잡는 사람이 없고, 우리만 잡는 것 같아.
음, 요즘 그, 아주 그, 그 뭐라 그러나, 섬세한 입질을 받아내서 그래.
응, 틀렸어요. 내가 초반에 너무 많이 날렸어요.
음, 방법이 없어, 이제. 그러면,
내가 딱 열네 마리 잡았을 때 형님 왔어요.
음, 아, 마음을 비우고 해야지. 아, 이거 이상하네. 어, 신유는 열심히 달리는데,
우리끼리 바닥으로 내려갔네.
음, 해가 떠오르면은 가라앉아. 강한 햇빛을 피해서.
아니요, 지금 바닥에서 전부 다, 다 바닥에서 잡았어요. 바닥에서 톡톡 쳐주니까 뭐냐.
오케이. 네. 어. 네, 좋습니다. 오래간만에 또 한 마리 나와주네요. 고맙다. 정업된 놈. 자, 크게 유터에 걸린 놈. 오케이. 오케이. 연타석. 크진 않지만 연속으로 낚아낸 농, 송어.
야, 사면타 좋다. 이렇게 나와야 된다. 그냥 사면타 사면타 쭉쭉 나와야 된다. 그냥 그래야 따라간다 내가. 사면타 오케이. 와, 더블 히트. 아, 신유와 저 지구엄 낚시로, 폴링 낚시로 지금 현재 마리수 조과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유정지, 아, 많은 인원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좀 신유와 지마 어, 재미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 저게 정확하게 웜은 도망갔고요. 와라. 아, 정확하게 위턱에 정업이 됐네요. 오케이. 무게를 조금 무거운 걸로 한번 넣어줘 봐야겠어. 영 점 일육 그램 마이크로 지그에서 조금 늘려서 영 점 이사 그램짜리 약간 백이십분의 일 온스로 약간 더 무게를 줬습니다. 풀린 속도를 조금 더 빨리 하기 위해서 거기에 삼 인치 송어를 걸어서 요 놈으로 송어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폴링 속도를 좀 주기 위해서 백이십분의 일 온스로 무게를 좀 늘렸습니다.
아, 신이 또 낚았네요. 오늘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아, 나 왜 이러냐, 오늘.
오늘 아주 마리수 조과를 기록하고 있는 신유.
이게, 형님, 이게, 주둥이가 아니고 옆에 아가미 걸리면 안 빠지네.
음, 딱딱한 데 박히면은 쉽게 잘 안 빠져. 그러니까 그, 그 방향을 잘 잡으면 그것도, 그것도 빠지긴 빠지는데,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 아니. 옆에, 옆, 옆에 아가미.
어,
이런 데, 이런 데 걸리면 안 빠지네.
다 잡아는 요금 안 올렸어?
예?
요금 안 올렸어?
무슨 요금이요?
선비. 어이구. 노랑이다, 이번엔. 아직도 냐 다 잡아는?
예?
원이냐고 다 잡어.
뭐가요?
선비, 선비.
아, 아니요?
어.
아니에요. 물어봐야 될 것 같아.
그, 그 십만 원을 안 올렸냐 물어보는 거냐, 그래서.
모르겠어요. 십만 원까지 모르겠고.
어.
아, 한번 가요, 형님.
에이씨. 아. 아, 지난번에 그전에도 라인도 갈아놓긴 갈아놓고 했는데, 에이씨. 마음이,
잘 나온대요. 다 잡아 가봐요. 잘 나와요. 아니, 그, 다잡어까지 안 가도, 아, 속초는 십만 원이다. 아, 속초 거기, 그 옛날 배 있잖아, 형님.
어,
도치할배 말고 그 옛날 배.
어.
그 배는 싼 거 같던데.
도찰은 그 배 그, 그 맞췄는데 뭐가 잘못됐는지, 그 뭐야, 저, 잠깐 중단됐던 것 같아. 그 신조 배 만드는 거 있지?
예. 아, 나, 나 삼십 마리 넘었겠지, 지금?
어, 넘었어.
까먹었어, 지금, 아까.
형님 아직 열 마리 안 되죠?
무슨 소리야, 얼마나 없는데. 지금 이, 그럼 거의 스무 마리 아까 되는데
열 마리 넘었어요? <laughs> 진짜 웃긴다. 내가 볼 때 열 마리 가, 간신히 넘었거나
무슨 소리를 해 지금.
한 열 마리에서 열다섯 마리 사이 같은데.
나는 영상을 나중에 다 보면 다 나와. 나는 속일래 속일 수가 없어. 화, 영상으로 다 나타나는데 뭘.
갑시다. 저리가
아, 그래 한번 가자고. 아, 졸려서 한번 가긴 가야 돼. 한번 갔다 와야 올해를 내가 무사히 넘어갈 것 같아.
뭐 올해야 올해인데 진짜 이십오월인데.
그러니까 그럼 냉수대가 좀 물러나긴 물러나갔나 진짜? 내가 얼마 전에 내가 인터넷 동해 그 대구 받 저 대구 낚시 쳐보니까 조황들이 다 황, 모랑이들이고 맨 남는 게,
근데 좋아졌다니까 이번 저기 이번 주부터 좋아졌다니까요.
아, 최근에, 아,
지난 주말부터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아, 아따 좋다.
냉수대 빠지고.
아, 한번 가야지 그러면 한번. 아, 오, 이번 치고는 괜찮다 이놈이. 어쩐지 힘쓴다 했어. 괜찮은 놈이 나오니까 이렇게 힘쓰는구만 이놈이. 어? 그래도. 오케이, 고맙다. 이리 와, 풀어줄게. 오케이, 와라. 와라. 이게 천천히 와. 풀어줄게, 풀어줄게, 풀어줄게. 아이고, 야야야. 어이구, 뭐가 지금 이렇게 엉켰다. 이렇게 엉키면 안 되는데. 오케이. 빠졌다. 잽싸게. 아이고. 아. 아이고, 이건, 이건 줄이 나가겠다. 한번 다시 끊어서 다시 묶어줘야겠다. 스크래치가 엄청났다. 저, 어, 며칠 전에 인터넷 뒤져보니까 동해 대구 낚시가 양 조카들이 시원찮더라고. 맨 문어 낚시나 나가고, 어? 그래서, 아이고, 그 돈 가지고 차라리 이번에 돈 십만 원이면은 내가 그 돈 가지고 외조 사야지 하고 마음 먹고 있었는데,
아, 진짜.
아, 좀 이따 하자고요. 형님, 내가 대낙하자도 대낙도 안 하면서.
대낙을 안 해, 아직. 아직은 안 해.
그러니까 그거 좀 이따 하자고. 꺽지 낚시 뭐 레이더 이런 거 좀 이따 하자고요.
아, 싫어. 여름에, 여름에 딱 보니까 나한테는 꺽지 낚시가 딱 맞아.
아, 좀 이따 하자고요. 그런 거는.
아, 진짜, 이놈 왜 이래. 아씨. 짜증나게 만드네. 우리가 워낙 다양한 낚시를 해서 그래.
베스트, 천안, 이, 여수, 용원, 다 내버린 낚시다.
오케이, 나도. 그래서 더블 히트. 아우, 막 점핑 난리 났다. 막 튀고 난리 났다. 더블 히트, 신유와 또. 예, 좋습니다.
오늘도 한 오십 마리 잡았다.
오줌만 나, 나와.
걔는 운동 좀 해야겠다. 저 돼지다, 돼지. 개가 아니라 돼지다.
어.
어우, 야. 나와, 이거 힘들어.
나와라. 오케이, 아우, 좋다. 씨알 괜찮은 거 하나 나오네요. 정업돼서. 오케이. 위턱에 정확하게 박힘지고.
사이즈다.
네, 좋네요. 다자보가 그 뭐야, 어, 젊은 친구가 코일링 난 걸 다, 다 잘라, 다시 잘라야겠어.
나는 걔가 열, 열심히 해서 좋아, 열심히 해서.
아씨.
아, 또 잡았어. 형님, 낚싯대 그거 또 있잖아요.
아, 이건 저기, 저, 릴링 낚시용이고. 다시 묶지 뭐.
더 멀어질 텐데, 나랑? 형이 저 가고 나서 다섯 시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라인을 끊어내고 다시 묶어야겠어. 아, 짜증나. 이게 우리가 지구엄 낚시를 하면서 캐스팅하고 하고 릴링하면서 회수할 때 지구엄이 회전하면서 물속에서 회전하면서 들어오면서 이렇게 코일링이 생기는 것 같아. 오케이. 예, 폴링에. 캐스팅 폴링에. 오, 좋습니다. 오, 오, 라인을 드래그를 푸는 놈. 어이구, 자동으로 빠지네. 손맛을 남겨주고 가는 놈. 고마운 놈.